안녕하세요. 매일경제 뉴욕 특파원 김용갑입니다. 인터넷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대화하고 논쟁하고 소통을 합니다. 소위 인터넷의 첫 페이지라고 불리는 레딧이 상장했습니다. 특히 2021년 초 월가의 헤지펀드들이 게임스톱 등 주식의 하락에 베팅을 하는 공매도를 진행할 때 당시 반발하던 개인 투자자들이 모인 커뮤니티가 바로 레딧이었습니다. 이 레딧에 모인 개인 투자자들은 공매도에 반발하면서 주식 매수 운동을 펼치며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이때 레딧이 대중적으로 더 알려지게 됐습니다. 오늘은 미국 온라인에서 유행하는 모든 인터넷 밈의 근원지라 불리는 미국판 디시인사이드 레딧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레딧은 한국의 디시인사이드와 유사한 형태의 소셜 미디어입니다. 각각의 카테고리별로 게시판이 있는 것처럼 레딧은 다양한 주제별로 subreddit이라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각의 subreddit에서 주식, 테크, 문화, 뉴스, 스포츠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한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이 subreddit의 숫자만 10만 개가 넘습니다. 사실상 모든 주제를 다 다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딧은 온라인의 트렌드를 만들고 새로운 유행을 만들어내는 곳이기도 합니다. 레딧은 어떤 기업일까요? 레딧의 가치는 적정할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레딧은 2005년에 두 명의 대학생 룸메이트가 설립을 했습니다. 스티브 허프먼 등이 샌프란시스코에서 창업을 했는데요. 레딧을 창업한 스티브 허프먼은 1983년생으로 미국 버지니아주에서 태어났습니다. 버지니아대에서 컴퓨터 공학을 전공한 인물입니다. 이 허프먼은 대학교 기숙사 룸메이트로 만난 알렉시스 오헤니언과 함께 2005년에 레딧을 만들었습니다. 링크 하나만 공유해도 사람들이 토론하고 투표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게시판에 해당하는 subreddit을 만들어서 다양한 카테고리를 나눴습니다. 각각의 subreddit에서 누군가는 취미를 공유하고 누군가는 기술을 배우고 또 조언을 얻기도 합니다. 학교의 역할부터 소통의 창구까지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레딧 커뮤니티의 핵심은 투표 시스템입니다. 이 사용자들이 게시물과 댓글에 찬성 또는 반대를 누르고 인기 콘텐츠는 이제 더 상단에 노출이 되게 됩니다. 흥미로운 콘텐츠가 더 주목을 받도록 만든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인터넷의 첫 페이지라고 불렸습니다. 신문으로 치면 사용자들이 편집회의를 해서 직접 신문 일면을 결정하는 시스템인 셈입니다. 다음으로 레딧의 인기 비결 가운데 하나는 Ask Me Anything 기능입니다. 유명인이나 전문가 등 누구에게나 무엇이든 물어볼 수 있는 라이브 Q&A 세션을 만들 수 있는데 2012년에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AMA에 등장해서 주목을 받은 바 있습니다. 레딧의 이용자들은 강한 충성도를 자랑하는데요.
레딧은 subreddit을 통해서 강력한 공동체 의식을 만듭니다. 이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온라인에서 대화하고 토론을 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투자 설명서를 보면 레딧은 자신을 과시하기에 최적화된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아니다. 솔직하고 정직한 조언에 보답하는 커뮤니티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솔직함이 레딧의 신뢰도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레딧의 표현을 빌리자면 관리되는 가짜 장소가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많은 점도 있습니다. 일부 subreddit에는 잘못된 정보가 유포되기도 하고 또 불법적인 정보가 올라오기도 합니다. 사실 레딧은 창업 1년 만인 2006년에 컨데나스트에 매각이 됐습니다. 그리고 조금 지나서 레딧의 창업자 스티브 허프먼은 회사를 떠났습니다. 그런데 2014년에 이 같은 잘못된 정보 등으로 레딧의 문제점이 드러나면서 다시 허프먼이 돌아왔습니다. 위기를 맞은 2015년에 허프먼을 다시 CEO로 불러들였습니다. 회사를 팔고 10년 만에 다시 CEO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다시 재정비를 통해서 2019년에 투자 과정에서 레딧은 기업 가치 30억 달러를 인정받습니다. 우리 돈으로 계산하면 약 4조 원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은 겁니다. 그러다 2021년에 앞서 말씀드린 이 게임스톱 사건으로 급부상합니다. 레딧에는 여러 subreddit들이 있는데요. 그 가운데서 이 월스트리트 베츠에서 소위 증권 게시판에 개인 투자자들이 모여서 월가의 헤지펀드에 대항해 게임스톱 주식을 매수하고자 나섭니다. 이때 개인 투자자들이 20달러 수준이던 게임스톱 주식을 한때 480달러까지 끌어올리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레딧의 일일 활성 사용자 수가 5,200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현재는 하루 방문자가 무려 7,300만 명에 달합니다. 그리고 2021년에는 기업 가치가 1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3조 원을 인정받습니다. 이번 IPO와 관련해서도 이 투자 설명서에 따르면 레딧의 가치는 65억 달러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2021년도와 비교하면 3분의 2 수준의 가치에 불과합니다. 이처럼 레딧의 숫자를 보면 조금 기대와 불안감이 공존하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 평균 방문자는 7,310만 명입니다. 주간으로 보면 2억 6,700만 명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레딧은 지난 19년 동안 단 한 번도 흑자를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2005년 등장 이후 지속적으로 적자를 기록해왔습니다. 최근 실적을 보면 2022년에 매출 6억 6,670만 달러, 순손실 1억 5,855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인 2023년에는 매출 8억 400만 달러, 순손실 9,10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21% 증가했지만 순손실은 여전히 큰 상황입니다. 물론 상장 이후에는 재무 상태가 개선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시장에서 걱정하는 것은 여전히 레딧의 수익성이 부족해 보인다는 겁니다. 레딧은 2023년 매출 1달러당 11센트 이상의 손실을 입었습니다.
투자자들 입장에서 핵심은 이제 비용을 줄이고 매출을 늘리는 겁니다. 레딧이 다른 소셜미디어에 비해서 수익 창출에 적극적이지 않았습니다. 메타와 비교해서 보면 2023년을 기준으로 미국에서 레딧의 가입자당 평균 매출은 5.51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메타의 경우 40.6달러 수준입니다. 물론 증가 속도로만 보면 이 레딧이 7.4%, 메타는 2.4% 증가를 하긴 했지만 여전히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레딧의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도 있을 텐데요. 광고주 입장에서 보면 이 레딧의 매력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기존의 소셜미디어와 이용자들이 겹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지난해 4분기를 기준으로 컴스코어의 데이터에 따르면 레딧을 방문한 사람 중 32%는 페이스북에서 활동하지 않았고 또 37%는 인스타그램에서 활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73%는 스냅챗에서 활동하지 않았고 41%는 틱톡을 사용하지 않았고 53%는 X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소셜미디어들과 중복해서 이용하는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에 수많은 서브레딧에 타깃 광고를 한다면 효과적인 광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향후에 넘쳐나게 될 광고는 이 유저들의 걱정거리이기도 합니다. 레딧의 주요 수익은 이처럼 광고지만 앞으로는 AI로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 레딧도 이 같은 계획을 밝히고 있는데요. 이 AI 모델 훈련을 포함한 데이터 라이센스로 사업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의 데이터가 향후 인공지능의 대규모 언어 모델 교육의 핵심 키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레딧의 추가적인 수익 창출이 발생할 것이라는 겁니다. 이 레딧은 지난 1월에 향후 2, 3년에 걸쳐서 2억 300만 달러 규모의 데이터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했고 올해 데이터 라이센스로 최소 6,640만 달러의 수익을 올릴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AI의 성장과 함께 레딧의 콘텐츠 가치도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같은 측면에서 샘 알트먼이 대주주라는 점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레딧의 IPO 서류로 이 주주들의 명단이 일부 공개가 됐는데요. 명단에는 스티브 허프먼 그리고 텐센트 홀딩스뿐만 아니라 이 샘 알트먼 오픈 AI CEO도 포함이 됐습니다. 샘 알트먼 CEO는 레딧의 발행 주식 8.7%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클래스 A 78만 9,467주 그리고 클래스 B 1,140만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창업자 스티브 허프먼의 지분율이 3.75%, 샘 알트먼의 지분율이 8.7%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2006년에 레딧을 인수한 컨데나스트의 모 회사가 30.1%를 소유하고 있고 이 중국 텐센트 홀딩스가 11%, 그리고 피델리티가 8.4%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레딧의 클래스 A 주식은 한 주당 1개의 의결권을, 그리고 B 주식은 한 주당 10개의 의결권을, 그리고 클래스 C 주식은 의결권이 없습니다.
레딧은 클래스 C 주식을 제공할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 경우에는 내부자들에게 더 강력한 클래스 B 주식을 부여해서 이 특권적인 위치를 부여합니다. 그래서 작은 지분으로도 회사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클래스 B 주식의 보유자는 97.1%의 의결권을 갖게 됩니다. IPO에서는 클래스 A 주식만을 판매하게 되는데요. 당연히 이 경우에는 새로운 주주들 입장에서는 레딧이라는 주식에 대한 매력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돈을 내놓으라고 하면서 의결권을 사실상 거의 주지 않겠다는 거니까요. 또 특이한 부분은 레딧이 IPO 주식의 약 8%인 176만 주를 올해 1월 1일 이전에 계정을 만든 이 레딧 사용자와 이사회 그리고 임직원 및 임직원 가족들에게 배정을 했다는 겁니다. 참고로 이 8%에 대해서는 보호 예수 기간이 없기 때문에 상장과 함께 바로 매각이 가능합니다. 상장 신청서에도 이번 IPO에 참가한 레디터들이 변동성을 초래할 수 있다고 밝혔기 때문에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레딧은 앞으로도 흑자를 기록할 때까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월가에서는 당분간은 지켜보는 신중한 투자를 하되 이 AI 분야에서 레딧의 데이터 가치가 잘 활용된다면 AI의 승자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